자, 오늘 말씀에 예, 그 예수님과 그 일행이 이제 어제에 이어서 이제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려고 합니다. 그 여러분께, 여러분이 받으신 이 책 있잖아요. 오늘 예, 그 이 권이 나가요. 제이 장이 나갑니다. 이튿날 나갑니다. 여러분 이 책에서 혹시 이해하기 힘든 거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되도록이면 이해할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가지고 오시면은 혹시 여러분 이해 안 되는 거 옆에다가 기록하시고, 또 이 책에 나오지 않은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이 네, 그 참고하시면 훨씬 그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요, 오늘 이제 예수님과 그 일행이 이제 그, 그, 그 사마리아 반대하는 곳을 떠나서 다른 마을로 지금 이렇게 옮겨가고 있으니까요. 그, 그 사마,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향한 순례의 길에 나도 예수님과 같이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래, 너도 와, 너도 와, 너도 와, 너도 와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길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요 반드시 얘기합니다. 네가 나를 따르려고 하는 동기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그 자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한 그 결심이 어떤 것인지를 예수님은 반드시 확인하십니다. 오늘날 이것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확인하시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자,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이 길은요, 이지한 길이 아니잖아요. 누구나 갈 수 있는 그 길이 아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요, 오늘 나타난 이 세 사람의 후보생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그리고 함께 동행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칠 절에 보니까요, 첫 번째 후보생의 후보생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요, 사실은 어떤 사람이라고 나와요. 근데 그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에 보니까요, 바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당시에 학식도 있죠, 재력도 있죠, 권력도 있는 유대사회에서요 최고의 상류층에 속한 서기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서기관이 이 말이 내가 어디로 가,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다라는 이 말은요, 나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이 말보다도 더 깊은 어떤 말이냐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과 같이 나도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지금 현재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그때 당시에는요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 왜냐하면 아픈 사람들도 예수님 앞에만 가면 어떻게 됐어요? 다 나았잖아요. 심지어 죽었던 사람도 살렸잖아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또 오병이어의 그 기적이 일어나니까, 아, 저분을 왕으로 세워서 우리가 어때요? 로마의 속국으로 있지만 일하지 않고도 먹고 살고 우리 백성이 안전하게 그리고 배부르게 살 수 있는 왕으로 세웁시다, 막 이러한 그 얘기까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은요, 지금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마리아를 통해서 예루살렘 당시의 수도로 올라가시는 걸 보니까 이제 어때요? 왕으로서, 왕까지는 아니라더라도 아무튼 유대 사람들을 리드하는 대표로서 등극을 하러 올라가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신을 따르는 별 볼 일 없는 열두 명의 제자들이 아니고 나는 더 학식도 있고 모든 걸 가진 사람이니까 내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겁니까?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서 유대인의 대표로서 등극하게 되면 나도 어때요? 좌의정, 우의정, 혹시 옆에 한 자리 얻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이 말인 것이죠. 근데 사실은 이 말은 우리 오늘 이 본문 구 장의 앞쪽에 보면 또 이 말도 있죠. 그 제자들이 얘기하잖아요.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크냐라는 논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봐서 열두 명의 제자들도 지금 현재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가시면 뭔가 유대인의 대표로서 등극할 걸로 생각하고, 열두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이 등극하면 우리도 한자리 할 거라는 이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다른 사람들도 그 눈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수를 믿으면 축복을 받는다 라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그 말씀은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더더구나 이 서기관과, 서기관과 같이 제자가 되겠다고 하는 것은요, 내가 따를 때 예수님이 어렵고 힘들 때는 가만히 있다가 잘 될 듯 하니까 얼른 옆에 가서 어때요? 그 숟가락 하나 이렇게 딱 얹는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제자가 되는 건 뭐냐? 예수님과 같이 고난, 예수님과 같이 헐벗음, 예수님과 같이 모든 고난과 역경을 같이 하는 사람을 지금 현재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는다, 제자가 된다, 이것은요, 탄탄대로를 기대하기보다는요, 나는 예수님과 같이 산이나 골짜기나 험한 어디도 예수님과 같이 가겠다는 이 결심이 있어야지, 예수를 믿고 교회에 다니면 나는 분명히 부자로 잘 살 거야, 이 생각만, 그 물질적인 번영만 생각하면 안 된다. 지금 현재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누가에서는, 누가라는 이 사람은요, 이 서기관의 이름, 서기관이라고 이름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누가가 이 대목으로 이름을 말하지 않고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그게 바로 이 성경을 읽는 당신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니는 이유가 부자로, 아픈데 나으려고, 뭔가 좋은 일만 있으려고 하는 이유로 예수를 믿고 따르려고 하는 사람, 바로 그게 당, 이 글을 읽는 당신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고 그래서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한 학자도 있습니다. 두 번째요, 이제 오십팔 절에 보니까요, 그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그 서기관에게 얘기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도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즉 이 말은요, 제자를 자원하는 서기관의 의도를 이미 간파하셨어요. 너는 나를 따라서 한자리 하고 싶어서 오지만 네가 말하는 나를 따르겠다고 하는 그 길은 어떤다? 나그네와 같은 순례의 길이다. 고난의 길이다. 그러니까 부나 명예 따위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심지어 어때요? 동물들도 가지고 있는 여우나 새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집도 없는 최소한의 삶의 공간, 삶의 터전조차도 없을 수도 있고 보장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얘기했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어떻게 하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를 때에 비록 그때서야 예수님의 생명길을 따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제 오십구 절에 보니까요, 이제 이 후보생은 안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요, 두 번째 후보생이에요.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후보생은요, 이 서기관과 같이 자기가 와가지고 제가 한자리 하겠습니다 이 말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오라고 했어요.
오십구 절에 보니까 얘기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요, 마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요, 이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두 명 중에 한 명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따르던 그 무리 있잖아요. 그 중에 열정적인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고 너는 나의 제자로 해서 삶을 따라라 그러면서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말해요? 아이고 주여 감사합니다. 근데요, 내가 먼저 할 일이 있어요. 그 일을 하고, 그게 뭐냐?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의 장례식을 치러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요, 사실은 돌아가신 사람에 대한 장례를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이렇게 아들이나 가족으로서 아버지의 장례를 안 치르는 것은 옳지 않아요. 그 심지어 그 연고가 없이 내가 살고 있는 그 주변에서 혹시 사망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도 내가 무슨 일이든지 하기 먼저 그 사람을 장례하는 것이 그 유대인의 그 장례의 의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때요? 세상적인 법으로 보면 굉장히 옳은 사람이잖아요. 먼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먼저 할 일이 뭐냐? 장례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요, 이 유대인들은 혹시 유월절 성전 예배라든지 공부하는 일이라든지 유월절 그 제사라든지 할례를 받아야 된다든지 그런 일이 있더라도요, 장례가 있으면 가장 장례를 먼저 하는 게 그들의 그 풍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지금 자신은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대답은요, 한층 더 냉정하게 얘기하세요. 육십 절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너는 아직 살아있는데 이미 죽어버린 사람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다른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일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명이 죽은 사람을 장례하는 이 세상의 법이 우선이 아니고 아직 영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법으로서 그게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오늘날로 말로 하면 어떤 겁니까?
죽은 사람은, 그러니까 이 세상을 우선시하는 사람은 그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고 너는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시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책에서 저는 이 문장이 정말 제가 아, 역시 이 문장에 참 대단하다 이 생각을 했어요. 죽음을 향해 가는 사람은 늙어가는 삶을 서글퍼하지만 생명을 향해 가는 사람은 익어가는 삶에 감사한다 라고 이 책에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야, 이건 정말 암기하고 있어야 할 정말 아름다운 문구구나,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문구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나의 과거가 내가 익숙했던 과거의 삶으로부터 생명으로 가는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과거의 삶이 나의 발목을 잡거나 혹시 목덜미를 잡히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는 과거로 놔두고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하면 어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야 돼요. 그런데 이 길은요, 내가 늘 가던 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부터 잘하는, 잘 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요, 노력해야 되고 연습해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요. 오늘 말씀처럼 때로는 어때요? 내 인생을 완전히 바닥에 내려놓는 결단이 있어야만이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래서, 내가 지금 저래서, 내 몸이 이래서, 가족이 이래서, 누가 이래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일은요, 그보다 더 우선적인 것이 없다는 걸 직면지에 우리 예수님께서 직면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라고. 제자가 됐으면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학자 콘첼만이라는 사람은요, 이 문장을 가지고 얘기, 얘기하는 게 어떤 거냐면은요, 우리 앞에서는요, 회개해서 하나님의 제자가 되도록 돌아오는 것이 옳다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요, 전도하지 않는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전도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된다라고 직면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 천국 저 높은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 나는 이제 곧 언젠가는 내가 그 나라 갈 거야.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도 있지만 이 누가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요, 당신이 살고 있는 이 땅, 이 자리, 당신의 그 집, 당신의 일하는 그곳이 바로 어떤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의로운 다스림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사막이든지 밀림이든지 그 어디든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 제자로의 삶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내가 펼치는 삶을 살았을 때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바로 지금 어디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에요. 누가라는 이분은 현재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육십일 절에 보니까요, 그 세 번째 후보생이 나타납니다. 또 다른 사람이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바로 <coughs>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내용, 이 내용, 그냥, 그냥 이 문장만 우리말로 딱 읽고 나면 열왕기 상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그러죠. 그 소, 그 결의를 이끌고 가고 한 결의를 이끌고 갈 때 네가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coughs> 내 가족과 마지막으로 입맞춤하고 오게 해주세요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대목을 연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말로는 그 대목이 연상되지만 지금 현재 이 후보자가 하는 말의 의도를 지금 현재 알고 있었어요. 그건 뭐냐? 가족에게 이제 내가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갈 거야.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아빠가 안 보이더라도 뭐 남편이 안 보이더라도 어떻게 살아? 나는 바이 예수님 따라간다. 이렇게 인사하고 온다는 말이 아니에요. 오늘 이 후보자가 하는 말은 뭐냐면은요, 내가 우리 가족에게 승낙을 받고 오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때요? 이때도 단호하시잖아요. 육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어떤다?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딱 이 육십이 절의 말씀을 딱 읽으면 혹시 여러분 혹시 어떤 한 사람이 혹시 떠오르지 않나요? 그죠? 창세기 십구 장에 여인이 나오죠. 롯의 아내가 나오잖아요. 그죠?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남편과 두 딸을 데리고 불 유황불이 떨어지는, 그죠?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안전한 구원의 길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 딸과 아버지는 이야, 그 유황불에서 구원해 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이제 안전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대로 내 생명을 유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랬다는 것이죠. 근데 이 롯의 아내는 어땠습니까? 그래도 내가 거기에 놓고 온 그 무엇이 그러죠? 또 그 옛날 그 그림 속에 나왔던 혹시 또 그 강아지 한 마리가 더 있었는가도 모르죠. 오늘날로 말하면 그 무엇이 그리워서 어때요? 뒤를 돌아봤어요. 그 순간 어떻게 됐어요? 소금 기둥이 됐잖아요. 저도 그 이스라엘에 가봤더니요, 오늘날에는요, 이 그 롯의 그 안에 있잖아요. 그, 그 소금 기둥이 위에는 이제 형체가 없고 이 그 목 있는데 어깨 쪽만 요렇게 이렇게 남아있더라고요. 이처럼요, 하나님이 이미 구원했고 제자의 이 길을 이미 가고 하나님의 사람이 이미 되었는데도 뒤를 돌아보면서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그 백성들 같이 조금 어려우니까 뭐라 그랬어요? 나는 애굽에서 파도 먹고 마늘도 먹고 그 부추도 먹고 고깃가마 옆에서 고기를 찔러서 내 맘대로. 아니, 그때 노예였는데 어디 내 맘대로 먹었어요. 눈치 보고 먹었지. 그리고 일 죽어라고 해갖고 맨날 아이고 죽겠어요 죽겠어요 그래놓고 거기 벗어나서 자유의 몸을 해줬으면 내가 이제 종이 아니고 노예가 아닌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세상에 그때가 좋았지 뭐 이랬잖아요. 그러면서 어때요? 나는 가나안이 싫고 과거가 좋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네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해줄게. 그래서 그때 불평불명하던 이십 세 미만의 모든 사람들은 장래지가 어디였어요? 광야였어요. 오늘 예수님은 그 말씀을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께로 왔으면은요, 뒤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그 특히 옛날 저는 쟁기질한 걸 안 봤습니다만, 그, 그 텔레비나 이렇게 보면 그잖아요. 막 그, 그 할아버지나 그 젊은 사람이 막 힘을 잡고 막 그 쟁기 잡고 있잖아요. 근데 보면서 어쩌습니까? 뒤를 돌아보거나 하면 그 쟁기질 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밭 이랑 있잖아요. 밭 고랑을 깊이 파서 거기다가 씨를 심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님 제자로 내가 갔으면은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해서 모형이 탁 나타나야 돼요. 근데 뒤돌아가고 옆에 보면 어때요? 그 고랑이 예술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심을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신앙은요, 예술이 아니에요. 곧바라야 돼. 여기서 지금 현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오늘날 말로 할게요. 여러분 운전하면서 앞보고 운전해야지 자꾸 뒤를 그 바라보고 운전하시면 어떻습니까? 일 분도 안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사고가 나요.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세 사람을 통해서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지금 순례의 길에, 예수님의 제자의 길에 들어섰습니까? 여러분은 yes입니까? No입니까? 아니면 혹시 maybe입니까?
여러분의 답은 뭡니까? 당, 여러분은 예수님의 순례의 길에 들어, 들어섰습니까? 아멘. 자신 좀 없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는 여러분의 발목과 뒷목을 잡는 뒷문을 닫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미국 사람 속담에 이게 있더라고요. Burn your bridges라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당신이 지나온 다리는 태워버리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라, 돌아가지 말라, 돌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나온 과거는요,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